안녕하세요, 일이곰이에요. 제가 힘들게 앤티크 마카롱 맛 쿠키 두 개를 뽑아서 S 플러스를 만들었습니다. 아, 이번에 뽑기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정말 힘들게 만들었어요. 자, 일단 S 플러스 펫을, 아, 도넛을 끼니까 기본 에이치피는 만 칠천오백 정도, 기본 스킬 공격력 이천육백, 소환 유닛 공격력 삼천이백 이 정도예요. 자, 앤티크 마카롱 맛 쿠키 리뷰를 해볼 건데, 일단 이 친구가 거의 달빛 램프랑 오셀롯이랑 뭔가 섞어놓은 느낌이에요. 공중 유닛인데 지상 유닛을 소환해요. 세 마리를 오셀롯처럼. 근데 또 달빛 램프처럼 공중에 있어. 그런데 잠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더 놀랄 일이 있다고요. 자, 전용 펫을 꼈을 때 기본 공격 삼 회마다 마나 플러스 일 회복? 어? 와, 쿠키워즈에서는 마나 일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마나 플러스 일 회복이라니, 이거는 그냥 밸런스 붕괴 사기 쿠키예요. 네, 그냥 쓰기 전부터 느낌이 오죠. <laughs> 그냥 핵사기. 자, 한번 써보도록 하죠. 자, 쓰기 전에도 벌써 핵사기라는 느낌이 오는데 정말 핵사기인지 바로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달빛 램프로 쭉쭉쭉 공격을 해주면서, 자, 마카롱 출동합니다. 마카롱 출동! 소환하고, 자, 한 대, 두 대, 세 대, 에이치피 플러스 일, 마나 플러스 일 됐죠? 마나 플러스 일 됐어요. 와, 또 마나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미쳤다. 와, 진짜 미쳐. 마나 플러스 일. 와, 마나 플러스 일. <laughs> 역대급. 와, 물량 이거 감당이 안 된다.
달빛 램프랑 같이 썼을 때 효율이 더 좋네요. 왜냐면은 기본 공격을 세 대를 해야지 마나가 플러스 일이 되는데 그거를 앞에 버텨줄 달빛 램프가 있으면은 더더욱 좋겠죠. 같이 써야지. 자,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너무 사기예요. 달빛 램프랑 마카롱맛 쿠키 이거 같이 쓰면 너무너무 사기야. 현존하는 쿠키 중에 가장 최강 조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들 일이곰 버프 드릴 테니까 앤티크 마카롱맛 쿠키 득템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